사십삼 번. 자, 세 번 불러서 안 나오시면 패스입니다. 사십삼 번 없습니다. 다시 보겠습니다. 네, 백이십사 번. <laughs> 네, 다음은 문고, 문고의 강명 회장님 한 장 뽑아주세요. 네, 구십 번. 구십 번. 오, 뭐 갖고 싶으세요? 아무거나요? 인덕션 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읍내 자유방범대 박현백 대장님 한 장 뽑아주세요. 경품은 슬로우 쿠커입니다. 백이 번. 백이 번. 네. 네, 다음은 복지만두레 네, 저기 김명식 회장님 대신해서 박미영 총무님께서 두 장 뽑겠습니다. 경품은 고급 프라이팬 세트입니다. 칠십구 번. 너, 어, 칠십구 번, 일 번. 일 번. <laughs> 어, 동장님 일 번. 아, 아니, 아유, 아니, 반납 그런 거 없어요. 반납 그런 거 없어요. 일단 받으시고. 예, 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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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없어요. 예. 자, 다음. 주민자치의 그 이영주 대표님 대신해서, 네. 자, 전유지 부회장님 한 장 뽑아주시면 됩니다. 경품은 핸드블렌더입니다. 번호 너무 좋은데요? 삼십삼 번. 네, 다음은 와동 자유방범대 김한기 대장님 한 장 뽑아주세요. 핸드블렌더입니다. 한 장. 어유, 이거 번호 오늘, 오늘 사람 여러 구하네요. 백십구 번.
자, 여성자유박람회 성현희 대장님 두 장 뽑아주세요. 경품은 에어프라이어입니다. 백십팔 번! 자, 어휴, 거기서 빼기 백, 빼기 백 하면 뭐예요? 이런 열여덟! <laughs> 에어프라이어. 네, 다음은 통장협의회 허윤희 이장님 한 장 뽑아주세요. 무선 청소기입니다. 백사십사 번! 백사십사 번! 네. 어, 빨리. 아.
축하합니다.
자, 회덕파출소 이명기 소장님 한 장 뽑아주세요. 경품은 인덕션입니다. 백십, 백십, 그 가운데 있는 번호 손 다 들어보세요. 백십. 자, 자기 번호 불러보세요. 당첨! 백십오! 자, 예비군 동대 김세정 대장님 한 장만 뽑아주세요. 일단 한 장. 오늘, 오늘 육 일인데 백십팔 번에서 십 빼보세요. 자기 번호다. Oh my god, 백팔. 아니, 저기 기부하세요. 기부하세요. 네. 기부 다시 뽑아라. 다시. 미안합니다. 네. 자, 이제 뭐뭐 남았죠? 흔들어 흔들어.
구십이 번!
자, 우리 티비, 어, 쿠쿠, 쿠쿠, 자전거.
구십이 번 남았다고. 구십이 번 남았다고.
자, 자, 저기, 저기 한번 뽑아보고 싶다.
구십이 번.
주최 측에 농간 같다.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저 뒤에, 뒤에, 뒤에. 응. 자, 뽑아보세요.
자, 쿠쿠 멀티쿠커 한번 뽑겠습니다. 보세요. 자, 이십 번대, 이십 번대 손 들어보세요. 이십 번대. 자, 이십 번대 이십육 번, 이십육 번 있어요? 이십육 번. 자, 예, 예. 자, 이제 동장님. 네네. 자, 이제 제일 럭셔리한 거 두 개 남았습니다. 자전거하고 티비 남았는데요. 어, 자전거, 자전거. 네. 김재현 자전거. 회장님 뽑으세요, 회장님 거. <laughs>
본인 거 뽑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받아, 받았어, 받았어. One, two, three. One, two, three. 백이십삼 번. 없어요? 한 번, 백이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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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! <laughs> 다시. 아유, 번호가, 번호가 오늘 참 요상한데. 백십일. 오! 자전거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러면 박희재 회장님 마지막 경품입니다. 우리 체육회 박희재 회장님께서 한 장 뽑아주세요. 경품은 사십 인치 티비입니다.
어젯밤에 용꿈 꾸신 분 계시면 손 들어보십시오. 용꿈. 아, 지금 손 들은 분들은 다 가짜 꿈을 꾸신 분입니다. 꼭 집에요. 티비 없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아, 이러면 저, 이 티비 수신료 돈 안 내신 분들이 있던데. 그러니까 못 드립니다, 이거. 아, 그러면요. 제가 제 번호를 뽑고 다시 뽑아가지고 여러분한테 돌려드리겠습니다. 주문이, 주문이 많습니다. 여, 여기.
백. 그럼 빼고 더해서 백은 불렀습니다. 오십. 이 번. 백오십이 번. 아, 어, 이거는 무효입니다. 무효. 단체장은 열애. 단체장은 열애.
자, 다음은 장기자랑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. 장기자랑 점수 집계가 완료됐는데요.
어, 어.
삼 위까지 시상하겠습니다.
우리가 시상 저희가 하고, 자, 장기자랑, 대망의 장기자랑 현금 나갑니다. 현금. 자, 삼 등 하겠습니다. 우리 이석찬 대표님 옆으로 나와주세요. 이석 대표님 앞으로 나와주세요. 시상해야 되니까. 앞으로 나와주세요. 예, 예, 예. 자, 삼 등. 관심이 별로 없으신 것 같은데. 누가 될까요? 자, 삼 등. 동장협의회 송인호. 시상은 이석찬 대표님께서 하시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예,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 등 발표하겠습니다. 시상은 박상준 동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. 자, 이 등. 아, 이, 이거 의외인데, 저기, 공놀이를 많이 하는 팀이 어디죠? 체육회 이은명이. 얼른 나오세요. 박수 한번 하시고. 자, 대망의 일 위만 남았습니다. 어딜까요? 박지희 회장님이 시상하시겠습니다. 팀장님, 어디가 일 등 같아요?
자, 일 등, 일 등 하고 싶은 팀 소리 질러! 다 일 등인데요?
아, 누구요? 또 대망의 일 위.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아까 회장님 말씀하셨는데, 방위협의 박영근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
이게요, 그 물론 농담으로도 하신 말씀이지만 이 공정을 기하기 위해서 저들이 전문은 아니지만서도 세 사람의 그 점수를 합산해서 평균을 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그 점 이해해 주시고, 예, 전에 우리가 그 행사를 하면은 전문 엠씨를 모셨거든요. 그래 금년에는 좀 변해보자. 그래서 우리 지금 행정팀장님하고 복지팀장님이 엠씨를 보셨는데 오히려 더 우리 여건에 조건에 맞지 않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
수상하신 대표 가수님 모두 축하드립니다. 이것으로 이천이십사 년 회덕동 자생단체협의회 송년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